안녕하세요. 대구 부동산 시장을 연구하는 대구부동산 선진입연구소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이천이십삼 년 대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단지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현재 기준 신축 입주 아파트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큰 단지 열세 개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세는 구 평 팔십사 제곱미터 네이버 부동산 기준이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직접 확인하였고 마피가 큰 아파트부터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위 죽전역 화성파크드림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며 소재지는 감삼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오천, 십이월 마이너스 오천, 일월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십 층 팔십사 이 타입 남서향 매물 분양가 오억 사천구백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총매매가는 사억 구천칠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이 위 대구역 경남 센트로 팰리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며 소재지는 중구 태평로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팔천육백사십, 십이월 마이너스 일억, 일월 마이너스 일억 삼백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천육백육십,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팔 층 동향 팔십사 이 타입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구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백삼십만 원으로 총매매가 사억 이천삼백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삼 위 달서 코아루더리브 세대수는 삼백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며 소재지는 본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 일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오 층 남서향 팔십사 이 타입 분양가 사억 칠천삼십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삼억 팔천삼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사 위 대명역 센트럴엘리프 세대수는 천오십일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며 소재지는 남구 대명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마이너스 칠천, 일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마흔다섯 평 백구 동 삼 층 남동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육억 삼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오억 칠천육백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오 위 서대구 케이티엑스 연무예담 세대수는 천사백십팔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소재지는 서구 평리동입니다. 프리미엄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 십이월 마이너스 칠천, 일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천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삼백일 동 이십이 층 삼십구 평형 B타입 남서향 타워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육천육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구십만 원으로 총매매가 오억 백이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육 위 수성뷰엘 리버파크 세대수는 이백육십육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소재지는 수성구 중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칠천육백십이만 원, 일월 마이너스 칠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육백십이만 원, 십이월 대비 변동 없었습니다. 팔십사 타입 고층 매물로 분양가는 육억 사천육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육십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칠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총매매가 오억 구천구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중도금 유이자 단지이므로 분양권 상태로 매수 시 중도금 이자 약 천만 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칠 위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세대수는 삼백칠십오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소재지는 중구 남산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천, 십이월 마이너스 오천삼백, 일월 마이너스 칠천육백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육천육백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십육 층 분양가는 오억 천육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육백만 원으로 총매매가는 사억 육천삼백사십만 원이며 중도금 후이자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 생각하셔야 합니다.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분양하여 백일 세대 모집에 만 천사백칠십칠 명이 접수하여 평균 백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로 오늘 안내해드리는 단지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팔 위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 세대수는 칠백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며 소재지는 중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일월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십이월 전 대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팔 동 고층 동향 매물부 분양가는 육억 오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으로 총매매가 육억 천만 원입니다. 중도금 유이자 약 천만 원은 별도 납부해야 합니다. 또한 해당 매물은 풀옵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어컨 다섯 대 옵션은 칠백사만 원, 인테리어 패키지 옵션은 팔십사 비 씨디 타입의 경우 삼천팔백구십만 원이며 팔십사 이 타입의 경우는 사천이백구십만 원의 옵션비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매수하게 되는 금액은 육억 육천구백구십사만 원입니다. 구 위 화원파크뷰 우방아이유실 세대수는 오백삼십팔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소재지는 달성군 화원읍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오백이십, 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삼천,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사백팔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구 층 팔십사 씨 타입 타워형 해당 매물의 분양가 사억 삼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삼억 팔천팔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공동 구위 빌리브 메트로뷰 세대수는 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며 소재지는 달서구 죽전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천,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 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육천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팔 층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오억 이천구백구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공동 구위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 세대수는 천육백칠십팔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며 소재지는 서구 평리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마이너스 육천오백, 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삼천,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육 층 팔십사 에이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사억 육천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가 천삼백칠십만 원으로 총매매가는 사억 팔백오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공동 구위 두류센트레빌 더시티 세대수는 삼백삼십삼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며 소재지는 달서구 두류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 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저층 남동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삼천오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팔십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매매가는 사억 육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추가로 중도금은 후이자 의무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로 납부 생각해야 합니다. 공동 구위 두류파 케이씨씨 스위첸 세대수는 칠백팔십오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소재지는 달서구 두류동입니다. 프리미엄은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오백, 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십일월 대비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십이월 대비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팔십사 비 타입 십일 층 북서안 타워형 매물로 분양가는 사억 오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이십만 원, 총매매가 삼억 구천구백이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이상 대구 마피 금액이 큰 아파트 열세 개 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적게는 칠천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까지였습니다. 천만 원이라는 돈도 엄청나게 큰 돈인데 일억 원의 돈을 포기한다는 것은 정말 속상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잔금 마련이 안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실거주자에게는 이런 매물들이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각도에서 대구 부동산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대구 아파트 시세 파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부동산 선진입 연구소에서는 매일같이 대구 부동산 시세 변동과 시황을 알려드릴 테니 꾸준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